이제는 보세요. 금전이 조금씩 열립니다. 첫째로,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있네. 나한테 내가 갑자기 직업에 이동 변동이 있었는데 막 일이 잘 돼, 돈이 막 잘 들어와. 내가 장사를 막 시작을 했는데 어떤 것 없이 나한테 이렇게 장사가 잘 돼서 금전이 들어올 수 있나? 이럴 수 있을 정도로 첫째로 금전이 풀린다. 그 다음에 내 가정이 안정이 된다. 그 다음에 내가 문서나 이런 거나 계획 잡은 거 있으면 하반기 때 꼭 잡으세요. 안녕하세요. 태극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는요, 2024년 하반기에 재물복 터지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네.
어떤 띠와 나이 분들이 하반기에 좀 잘 풀리게 될까요, 선생님?
이거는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내가 그동안 띠 운세라든지 나쁜 띠, 좋은 띠, 이거를 내가 좀 올려드렸는데, 그거하고 별개로 띠마다 또 좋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걸 이제 연령별로 해서 내가 이렇게 뽑아 드리자면 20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30대로 보서 가장 운이 좋은 띠, 두 띠를 내가 뽑았거든요. 임신생, 원숭이띠에 나가는 삼재인데도요, 올해는 이 양반들은 무조건 문서 잡으셔야 합니다. 무조건 문서 잡으셔야 되고, 이 양반들 같은 경우도 내가 문서라는 게 결혼 문서도 있고 사업 문서도 있고 내가 뭐 집 문서도 있고 있을 거 아니에요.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괜찮습니다. 삼재라고 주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고민하고 있다면 고민 안 하시고, 이거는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안 되면 나한테 와. 그리고 또 이제 35살이에요. 경오생인데 똑같습니다. 문서 이동, 귀인, 결혼, 금전 다 풀립니다. 내가 이 두 띠를 내가 30대를 점사를 보면서 지금 한 2, 3년 점사를 보면서 이 양반의 흐름을 내가 통계를 내가 내봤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과거에 2, 3년 굉장히 힘들었는데 힘든 것 치고는 대박의 운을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양반들이기 때문에 내가 뽑았거든요. 경오생이 35살 경오생이든 33살의 임신생이든요. 결혼 운이 들어와서 귀인이 나서게 되면 결혼 운이 들어오면 무조건 결혼하십시오 하셔도 되고요. 내가 사업의 나이는 조금 시작이 빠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빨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보지 않으면 나중에는 후회할 수 있어요. 40대 50대는 더 후회합니다. 그때 해볼 걸. 왜냐하면 내가 조금 잘못되더라도 사업의 문을 열었다가 잘못되더라도 다시 기회를 볼 수 있는 나이가 또 오잖아요. 근데 40대 50대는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민이라 그러면 준비하셔서 시작해 보셔도 됩니다. 꼭 해보셔요. 지금 해보셔야 돼. 어차피 장사 부캐들이 많아요. 경오생이고 임신생이고 남의 밑에서 일 못해요. 응? 그리고 또 47살 무오생으로 볼게요. 무오생은 성주운까지 같이 들어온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 똑같지 않아요. 성주운이. 대운하고 성주운이 같이 들어오면서 일곱수라고 그러지만 괜찮거든요. 이 양반들도 역시 한 5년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 무오생 같은 경우는 한 5년 힘들었어요. 5년 힘들었는데 금전은 금전대로 말려, 사람들한테 구설에 배신은 배신대로 당해, 이런 양반들이 굉장히 많아.
음,
특히 부부지간에 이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이런 분들이 정말 나 죽고 싶어, 더 이상 못 버티겠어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내가 작년부터 말띠 괜찮습니다. 올해 작년 2023년 하반기부터 괜찮아요. 또 내년에 갑진년부터 괜찮아요 했잖아요. 괜찮아지고 있는 분들 많이 오시고요. 계획 잡고 해도 될까요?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해도 됩니다.
음, 음,
사업이면 사업, 장사면 장사. 내가 사업이면 사업, 장사면 장사라는 표현을 해드리냐면 이 양반들도 남의 밑에서 월급 받으면서 명령 받으면서 일 못해요. 단지 장사 묶입니다. 바빠야 동서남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러지 않으면 나란 일 하시는 분들이 많거나 그러셔야 되거든. 나란 일로 어차피 그쪽 길로 지금 가기에는 너무 늦은 나이잖아. 그럼 결국은 뭐야, 장사라든 사업이든 하실 텐데 장사 묶여요. 사람 상대를 하실 수 있는 양반들이에요. 내 기술이 없어도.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하셔도 됩니다. 52세 계축생, 아유 여긴 시내 가물놀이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 어? 시야도 굉장히 좁아. 옆 뒤도 볼 줄 모르는 양반들, 답답한 양반들, 그냥 앞만 보고 열심히 산 죄밖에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라고 표현을 해드릴게. 근데 이제는 보세요. 금전이 조금씩 열립니다. 첫째로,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있네. 나한테 내가 갑자기 직업에 이동 변동이 있었는데 막 일이 잘 돼, 돈이 잘 들어와. 내가 장사를 막 시작을 했는데 어떤 금 없이 나한테 이렇게 장사가 잘 돼 금전이 들어올 수 있나? 이럴 수 있을 정도로 첫째로 금전이 풀린다. 그 다음에 내 가정이 안정이 된다. 그 다음에 내가 문서나 이런 거나 계획 잡은 거 있으면 하반기 때 꼭 잡으세요. 부동산에서 잠깐 내가 나중에라도 얘기할 게 있지만 지금부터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경매로도 저기 빌라 같은 거 많이 쏟아지지요. 앞으로 더 쏟아질 거거든요. 올해 내년에. 이럴 때 내 보금자리, 내 집이 내 보금자리가 없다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조그맣게 조그만 거라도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나중에 이게 내 자식들에도 효자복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 계축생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용기 가지시고요. 문서 잡을 기회가 우연찮게 생기면 잡으세요. 금전이 지금부터 풀리실 거예요. 그러면 상반기 때는 내가 단돈 몇 천이라도 손에 쥘 수 있으면 이 정도로 힘들게 사신 분들이 많아. 몇 천이 이 양반들한테 굉장히 큰 돈이 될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계축생들이. 그러면 내 문서 하나 잡으세요. 사업이든 집이든. 그러시면 이게 나중에는 효자복이 될 수 있는 문서가 됩니다. 자, 또 보실게요. 63세 임인생 이 양반들도요. 어떻게 보면 환갑 성주 들어오시면서 갑자기 문서가 꼬이고 금전이 꼬이고 몸으로 이제 병관재가 들어오죠. 몸에 칼을 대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거든. 내가 그때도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라고 내가 얘기를 해주셨을 것 같은데 이 양반은 올해는 조금 괜찮습니다. 이제 문서를 좀 팔려고 해. 이제는 몸에 칼 댄 분들은 어지간히 좀 되셨어. 아픈 고비 좀 넘으셨어. 그리고 금전에 말렸던 분들 아직까지도 답답하긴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을 하시면 다 공통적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 금전, 건강, 문서, 옆에 인연, 귀인 이렇게 보실게요. 매매도요. 62년생 임인생 같은 경우는요. 귀인이 나서야 돼요.
기상봉식에서 매매해달라고 우리가 이렇게 빌는 것처럼 이 양반을 귀인들이 좀 붙이 싶습니다. 우연찮게 부동산 우연찮게 옆에 있는 분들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내가 금전을 좀 풀리는 운, 그리고 문서 해결해드리는 문서 그거 풀리는 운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 그런 거 좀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건강입니다. 건강 잘 추스려서 옆에 좋은 분들 오시면 의논공도 많이 하셔야 돼. 고집이 너무 세. 그동안은 내 고집대로 내가 누군데 이렇게 사셨다 그러면 귀 좀 열고 귀인이 들어오는 해기 때문에 좀 들으셔요. 얘기 좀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저렇게 하는 게 좋아 하면 그런 방향으로 좀 하시게 되면 금전도 풀리고 문서도 풀리지 싶습니다.
지금까지 총 5개의 띠 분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다 모두 5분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기서 재물복 터지는 띠와 나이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